막 쳐보세요.
나는 친구가 좋아요. 안녕 안녕.
봤어?
색깔로 기억을 하나 보다.
인정?
응. 응? 소희 맛있어? 천천히 드셔, 천천히. 소희? <laughs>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와, 맛있는 사과가 두 개. 아기가 사과를 냠냠 먹으려는데 강아지가 고양이에게 사과 반쪽을 또. 강아지야, 고마워. 고양이가 사과 반쪽을 냠냠. 고양이 어딨어? 먹으려는데 생쥐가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박수! 알지? 알지 잘하네. 알지? 알지?
잘했죠.
박수! 두부? 알지? <laughs> 네, 엄마 이거 한 입 먹을게. 엄마 먹을게. 소희, 아.
<laughs> 소희잖아. 소희? 박수! 소희? 박수! 아, 아, 알지. 박수! 박수! 오잉, 오잉, 오잉? 박수! 재밌죠? 엄마 이거 주워줄게 막. 알지? 여기 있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아이 맛있어 뻔 뻔. 소희? 음. 아이치 잘 먹네. 원샷 해야지 원샷. 왜 이렇게 잘 먹네. <laughs> 소희 수박 어딨어요? 수박. 응? 수박 거기 있네. 또 뭐가 있어? 소희 설거지 좀 해봐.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소희? 어머, 싱크대를 뽑아버렸어. 이상함을 감지했어. 표정 안 좋아.
어? 진짜? 여기 맞아, 소희야. 네가 했던 그곳이야.
소희 오늘만 참자. 음, 탈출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오늘만 맞으면 끝나. 좀만 참자. 응?
그리고 문 열면 출구.
이 냄새.
응, 이 냄새.
벌써 알아.
<laughs> 아팠어? 아팠어? 소희 너무 억울해? 어? 해.
그, 그, 아니, 수건.
쪽쪽이? 뭐? 응.
응.
<laughs> 집에 가서 포도 줄게, 엄마가. 떡볶 먹고 기분이 좀 풀리시나요? <laughs> 기분이 좋아졌어? 응, 이제 끝났어. 축하해. 주사 맞느라 고생했어. <laughs> 응? 알지. 우리 집 밥상. 어른들은 김치찌개와 계란말이, 그리고 송이는 당근, 애호박, 닭가슴살, 계란찜 잘 먹고 있습니다.
이리 오세요.
여우가 바구니를 들고 채소밭에 갔어요. 길쭉길쭉 오이 톡 따서 바구니 속 동글동글 토마토.
뾰족 당근 쑥 뽑아. 응? 맛있어. 음. 음. 에. 응.
한 손 머리 위로 움찔움찔움찔움찔 다섯 손가락 꼬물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쪽쪽이 어디 있을까? 쪽쪽이. 쪽쪽이 쪽쪽이. <laughs> 소희가 어디 있지? 까꿍. <laughs> 소희가 어디 있지? 까꿍. 소희가 어디 있지? 까꿍. 소희가 어디 있지? 까꿍. 소희가 어디 있지? 까꿍. 소희가 어디 있지?
소희 완성. 아, 소희 알았어. 아빠가 잘못했어.
멋진 케이크 완성! 소희도 빙글빙글 시작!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재밌어요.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뭐야? 소희가 여기 있네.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토끼 토끼 사랑해. 그렇지. 아이, 토끼 좋아, 토끼 좋아.
안녕 친구들.
안녕, 소희 안녕. 무섭게 칼을 들고 다녀. 오, 책 가지고 왔어? 그거 읽을까? 책 읽어줄까요? 무엇 무엇 닮았나?
소희 엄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어딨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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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렇지, 그렇지.
이 왔어요. 엄마 어딨지?
무한굴레.
소희 엄마 어딨지?
엄마 여기다, 엄마 여기다. 천천히, 천천히. <laughs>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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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청. 엄마한테 오세요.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 엄마한테 오세요. <laughs> 엄마한테 오세요.
아니, 나한테 말했어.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여기 있네. 일로 와요.
엄마 어딨지? 소희 엄마 어딨지?
<laughs> 엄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그 그 그 그 그. 예뻐요. <laughs> 아 예뻐. 아 예뻐. 일로 오세요. 소희.
소희.
엄마한테 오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알지 알지 잘하네. 동글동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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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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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고 잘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고 잘 가. 아이고 잘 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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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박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 예뻐요. 내 엄마 어딨어 엄마? <laughs> 엄마 여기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귀여운 생쥐들이 있다. 쪽쪽이 쪽쪽이 서희 쪽쪽이.
고기와 밥과 계란을 합쳐서 만든 완도산 김으로 만든 김밥입니다.
무조건 브로콜리 먼저 드시는 두부야, 계란찜이야. 서희. 음, 맛있나? 서희 맛있으면 박수, 박수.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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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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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여보세요? 그렇지. 서희. 뾰 뾰 뾰 뾰. 안 돼. 서희. 뾰 뾰 뾰 뾰. 미안해. 미안해. 뾰 뾰 뾰 뾰. 어, 미안해 눌렀어. <laughs> 아 진짜 웃기네.